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어, 태풍 카눈이 온다 해서 이렇게 어, 사천 쪽으로 우리 삼천포 쪽으로 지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요렇게 대비를 했습니다. 아침에 어, 일곱 시부터 시작한 게 두 시까지 끝났습니다. 두 시쯤에 끝나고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물을 다 씌우고 돌멩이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서 어, 이렇게 이제 하는데, 화분도 이렇게 기아장 화분, 화분도 이렇게 이제 놓고 하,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요렇게 이거는 유리호포스도 이 키가 크잖아요. 키가 큰데 좀 옆으로 눕혀 갖고 이렇게 눕혀서 좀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빼딱하게 어, 제껴서 또 요렇게 놓고 다 돌멩이로 이렇게 어, 고정을 시키고, 그래서 이 그물이 참 좋을 것 같았어. 전체적으로 안에 다 주역고 이렇게 다 넣고, 어, 키 큰 아이들은 이것들은 이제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 바람이 안으로 통하면서 이게 또 손상을 입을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이런 식으로 전부 그물로 이렇게 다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씌웠는데, 그 중에 이 <laughs> 토끼 화분을 여기를 이렇게 이제 그물을, 어, 눌릴 수 있는 그 역할을 또 하고 있네요. 아, 여기 이렇게 해서 너무너무 오늘 정말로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것들이 이 뭉키도 안 되고, 어, 후록소들은 키가 있어서, 어, 뭉키도 안 되고 해서 이렇게 이제, 어, 좀 단단하게 이렇게 막대기로 치고 그래서 이제 요렇게 또, 음, 했고, 이게 또 괜찮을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그물로 요렇게 했습니다. 하, 너무 기가 차서 <laughs> 아유 참, 천인국이 그렇게 예쁘게, 어, 이제 꽃이 피었는데, 천인국도 요렇게 여기를, 어, 이 비 올 때 또 하늘바라기 하고 이런 걸 꽃을 여기다 심었습니다. 어, 비 올 때 지금은 마침 이 시간에는 비가 안 오네요. 지금 오후 세 시가 넘 네 시가 다 됐는데 이 시간에는 지금 비가 마침 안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담습니다. 이렇게 그물을 전체적으로, 어, 여기 이렇게 여기는, 여기는 이렇게, 어, 막대기로 이렇게 세우고, 이 아이를 주맹국을 요렇게, 어, 이런 식으로 하고, 어, 요런 아이들도 거북머리도 요렇게 해서 뭉쳐서 이렇게 해주고, 어, 자, 이거는 이제 워낙에 컸어. 손을 못 대겠더라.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냥 그대로 주고, 저기는 아이들 다 꺼내고 좀 빼딱하게 해서 안 넘어가게끔 저게 또 이제 중심을 잡아서 저렇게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다, 음, 그물로 씌워서 이렇게 중심을 잡아줬습니다. 아이고, 멜란포디움이 또 요, <laughs> 여기서 좀 현재 이렇게 넘어가면서 좀 어쩔 수 없이 자, 이렇게 다, 자, 이렇게 해주고, 어, 삼립국화 이중 삼중 뭉키고, 또 이중, 이중 삼중 이렇게 뭉키고, 어, 이렇게 했습니다. 대를 세우고, 어, 사파이어 세이지도 이리저리 뭉켜서 이렇게 해주고, 어, 요래 했는데, 여기는 지금 그대로 있고, 이건 좀 안, 괜찮을 것 같아서 그물 안 씌우고 여기는 고정을 시켜서 또 요렇게 해놨고, 음, 요렇게 해놨습니다. 여기는 좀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상태고, 이렇게, 이렇게 저 안에다가 여기 있는 아이들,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저 안에 나무 밑에다가 저렇게 심겨 놨습니다. 꽁꽁 심겨 놨습니다. 요렇게 좀, 음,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 이 창고 안에 다육이, 다육이 이렇게 다 넣었어요. 창고 안에다가 요렇게 다육이를 다 이렇게 저 주 넣고, 밑에는 또 요로, 요렇게 바닥에다가 일단은, 어, 비를, 태풍을, 바람을 피해야 되니까 주면 그것도 와중에 천인국을 이를 캐서 또 화분에 이렇게 심었고, 이거는 또 항아리 화분에다가, 어, 또 이렇게 심었습니다. 항아리 화분에다가 두 폭인데 한 포기씩 하나는 항아리 화분에 이렇게 심었고, 요건 또 요렇게, 어, 풀분에다가 요렇게 심었습니다. 또 이렇게 요 안에다가 이렇게 다 지금 주어 있는 상태입니다. 요렇게 이어놨습니다. 창고 안에다가. 그래도 이거, 음, 다육이들은 요렇게 넣었고, 여기 있는 것들도 화분 그물로 다 씌워서 그물로 요렇게, 어, 정리를 딱 했습니다. 요렇게 그물로 다 이렇게 정리하고, 어, 여기 있는 것들은 우리 고추나무는 손도 못 대고 그냥 있고, 고추나무보다 <laughs> 꽃들이 중요해서 여기도 전부 이거를, 어, 꽃이 올라오는데 이걸 씌우다 꽃대가 떨어졌어요. 완전히 뿔나졌습니다. 어, 이렇게 꽃누리장 꽃 이게 이렇게 그물로 씌우는 과정에서 이렇게 날아갔습니다. 어, 이렇게 넘어가고, 요 벌써 하나가 넘어갔습니다. <laughs> 바람이 세서 저기도 다 저렇게 그물로 씌워서 고정을 시켜주고, 코스모스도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고, 어, 가우라도 이렇게 저 아이들 벌써 넘어갔습니다. 이 아이들이 벌써 바람이 불도 안 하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넘어갔습니다. 야, 봄의 꼬리가 이렇게 넘어갔네요. 좀 이리 돼 있는 상태고, 어, 여기 아이들도 벨가못도 요렇게 그 와중에 꽃이 핀 시계 좀 보세요.
그 와중에 이렇게 아이고 시계꽃이 너무너무 예쁘게 피었습니다. 너무 내가 시계꽃 이거를 좋아를 합니다. 아, 이렇게 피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laughs> 우리 고추나무는 손도 못 대고 이제 요렇게 있고, 사과나무도 저 새나무가 있는데 저기서 저대로 이제 바람 다 먹어야 돼요. 어쨌든 간에 바람 다 맞아야 됩니다. 그 요렇게 자, 이리 돼 있는 상태고, 제라늄들 어, 여기서 저 요렇게 처마 밑에 요렇게 있고, 밑에 요거는 내려놓고 어, 이렇게 이렇게 숨겼습니다. 이런 아이들 여기 여기는 풍로초들 여기다가 숨겨놨습니다. 꽁꽁 숨어 있으라고, 꽁꽁 숨어 있으라고 여기다 이렇게 어, 숨겨놓고, 어, 이 아이들 이렇게 이렇게 요 바위솔들은 어쩔 수가 없었어. 이 바위솔들은 비도 하나도 안 먹였는데 열, 열사병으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처마 밑에 아예 둔 아이가 이렇게 차라리 비를 먹고 노지 그대로 키웠으면 어쩔지 모르겠네요. 여기도 칠 년 된 아이가 요렇게 열사병으로, 열사병으로 이렇습니다. 어, 이렇고 여기도 위에는 이렇게 위에는 다 거의 다 내리고 거의 다 내리고 밑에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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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이렇게 다 이렇게 하고 제 요렇게 여기는 요렇게 있고 밑에 밑에 요렇게 내려놓고 좀 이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 뜰에는 또 요래 그물로 다 이렇게 뭉켰습니다. 자, 이거에 이렇게 넘어가고 이런데 이것도 위에가 불라졌습니다. 이게 잡아 당기려니까 안 당기면은 또 바람이 들어가서 막 이게 막 울렁울렁 하면서 제대로 어 이게 역할이 안 되기 때문에 뿔라지는 뿔라지고 이래도 어 요것도 뿔라졌네요. 이렇게 해서 저거 아이들 여기도 주맹국이 그물에서 그물의 밑에서 저렇게 이제 있고, 각꽃하고 당국화도 저기 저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 여기 보면 이것들 장미봉선화, 장미봉선화도 지금 요렇게 해서 그물로 이렇게 둘러싸 놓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될지 제가 모르겠는데 제대로 될지 어찌 될지 이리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서 좀 이 카누를 좀 음, 어떻게 했으면은 피해가 적을까 하다가 이 그물로 이렇게 씌우고 이중으로 뭉키고, 저는 파란 줄로 또 뭉키고 그 다음에 그물로 또 이중으로 싸고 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 이렇게 하니까 조금 술긴 하네요. 어, 여기는 <laughs> 집게로 요렇게 대를 세우고 집게로 여기 딱 물려놨습니다. <laughs> 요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제 어, 대를 세우고 집게로 이렇게 물려놓고, 아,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해서 음, 어, 좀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해놨는데, 그 와중에 <laughs> 아유, 꽃이 피는 거 좀 보세요. 안에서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비가 지금도 오긴 옵니다. 오는데 그래, 어, 여러분들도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좀 우리 동네로 이렇게 지나간다고 해서 단단히 대비를 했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저희 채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